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뱀띠 양력 12월 운을 말씀 좀 드릴게요. 좀 욕심이 많아지는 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기대가 커지는 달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그런데 이게 왜 그러냐면 좀 주변에서 모든 상황들이 이렇게 좀 만들어. 그러니까 내가 뭐 기대도 많이 하고 좀 욕심도 많이 나는 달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내가 팔랑귀가 되는 달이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좋은 얘기 해주는 사람 멀리하는 거 좋고, 나한테 돈 많이 쓰는 사람 조심하는 게 좋다는 거. 어찌됐든 삼재예요. 특히나 좀 내가 좀 넘어지거나 아니면 뭐 내가 좀 주저앉거나 뭐 내가 이용당할 것 같은 기운이 좀 발복을 하니까 그래서 좀 불안해요. 그러니까 조금 중심 잘 잡고 마음 잘 잡고 한 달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나이대별로 좀 알아볼게요. 20살 신사생이에요. 자, 신사생. 한마디로 표현하면 팔랑귀 조심해야 돼. 사람 너무 믿으면 이달에 크게 독이니까 요것만 좀 조심하면 되는 달. 왜냐면 신사생분들은 사실 내 운대로 평탄하게 보내고 또 인정도 받으면서 보낼 수 있는 달인데, 내가 너무 뭐 남을 믿거나 하다 보면 이게 흔들려 버릴 수 있으니 이달에는 꼭 내 중심이 곧 복으로 돌아오는 달이니까 팔랑귀만 좀 조심하고 사람 조심하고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32살 기사생이에요. 기사생분들 뭐 소개팅, 뭐 이직 문제, 뭐 이런 거에 있어서는 좀 딜이 들어올 것 같은데 요런 거 꼭 심사숙고해야 된다는 거. 좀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새로운 환경들을 만나게 되면 오히려 적응을 못할 수도 있고 대우를 못 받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좀 새 소식 들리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심사숙고해야 된다는 거, 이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나 이런 새 소식 들어오는 거 12월 초반에 들어오는 건 괜찮은데 중반 넘어가면서 들리는 소식은 웬만하면 좀 과감히 잘라야 돼. 초반 이후에 들어오는 거는 좀 나를 계속 흔들어 놓는 기운밖에 없으니까 이런 거 꼭 참고하시고 한 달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44살 정사생이에요. 정사생분들은 좀 갈팡질팡하는 달이 되지 않을까. 또 고민도 많이 하는 달, 또 몸수 좀 쇠약해지는 달이 이 12월이 아닐까 싶어요.
좀 삼재가 유독 시끄럽게 들썩들썩이는 달이에요. 그래서 인간 마음 흔들릴까 두려운 달이라고도 하시니까 좀 마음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. 그리고 뭐 몸수가 쇠약해질까 걱정이라고 하니까 좀 몸 관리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찌됐든 이 달이 고비예요. 이 양력 12월이 고비인데 요거 좀 잘 넘기면 좀 탄탄한 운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좀 잘 넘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달만 웬만하면 좀 앉은 자리에서 무던하게 하는 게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하니까 본인 자리 잘들 지키시고 중심 잘 잡아가시는 정사생분들 되시길 바랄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56살 을사생입니다. 을사생분들은 이 양력 12월 달이 좀 강단이 서는 달이 아닐까 하는 달이에요. 그래서 강단이 서니까 아닌 거는 자를 줄도 알고 맞는 건 내가 받아들일 수도 있는 달이 될 것 같아요. 좀 본인들이 맘먹고 뜻먹은 대로 뭐 일사천리로 정리가 진행이 될 것 같은 달이기도 하고, 그동안에 굉장히 분주하고 뭐 정신없던 문제들이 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지 않을까 하는 달이에요. 근데 사실 이 이유가 뭐냐면 내가 좀 세져서 강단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기운이 많이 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참고하시고 보내면 좋을 것 같고, 특히나 관재, 뭐 승소운이 좀 있어요. 이런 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뱀띠분들 띠별로도 좀 알아봤어요. 좀 뭐 들썩들썩이는 사실 삼재이긴 해요. 하지만 악삼재는 보이진 않아요. 악삼재로 보이진 않으니 좀 이럴 때일수록 좋은 쪽으로 쓰려면 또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. 근데 또 나쁜 쪽으로 뭐 생각하다 보면 뭐 비관적으로 뭐 이렇게 계속 쓰면 또 얼마든지 또 내가 다운이 될 수도 있어요. 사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건 뭐냐면 이렇게 들썩들썩한 달일수록 내가 뭐 맘먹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표현을 드리는 거예요. 좋은 쪽으로 할지 나쁜 쪽으로 할지는 내 맘 먹기 나름이라는 거죠. 그러니 이 양력 12월 때는 웬만하면 이 뱀띠분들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려고 하는 게 좋고, 좀 강단 있게 내 기운을 발휘해서 좀 유용하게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백련사였습니다.